안녕하세요. 야, 오늘 며칠인지 까먹었어, 사실은. 근데 하여튼간 거짓말하고 지금 일에 끝나고, 야, 지금 해가 이렇게 다리에 불도 박히는데, 지금 와서 이제 술을 한 잔 먹으려고 했더니, 아, 진짜 여기 벌써 오신 분들이 술이 만땅이 돼가지고, 아, 너무 힘들어 죽겠어. 근데 와, 학꽁치하고요, 잘 보시면은 한번 봅시다. 제가 요 앞에 드시오. 요 앞에 지금 봐봐. 파도 넘어올 때 학꽁치는 여기 튀잖아. 봐요. 그치요? 요 앞에 학꽁치는, 자, 일괄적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학꽁치는 이렇게 파도가 이거보다 더 쳐야 돼요. 저기 바깥에도 지금 여기서 여기 손가락이 별로 없어서 그런데 여기서 여기가 좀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요 앞에, 자, 손가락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 있었어요. 야, 그래도 뭐 이 정도로 나가면 아직도 학꽁치가 가지는 않았네. 화진포는 제가 아까 오다 보니까 게가 맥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거진 현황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립니다. 지금 등대불도 밝혀지고 불도 많이 밝혀졌습니다. 예. 자, 거진에서 원투였습니다, 여러분.